오늘도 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새로운 날, 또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다짐으로 시작합니다. 말씀으로 다짐하고 기도로 다짐함으로 우리의 의지나 우리의 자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주가 되심을 인정하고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 안에서 풍성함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혼의 풍성함, 우리의 삶의 풍성함, 우리의 마음엔 평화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삼십삼 절부터 어, 사십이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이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오 장 삼십삼 절부터 읽습니다. 그들이 크고, 아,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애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사백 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에 일어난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자녀는 부모를 닮습니다. 그래서 피는 못 속인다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외모를 처음에 닮은 것처럼 아이가 태어났는데 지나다 보면 더 신기하게 성격까지 똑같습니다. 성품까지 부모를 닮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닮지? 가르친 것도 아닌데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린아이들 보면 천사 같다는 표현을 하죠. 우리 천사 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그냥 천사, 말로만 듣는 천사, 어린아이들의 그런 순수한 모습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우리 인간의 죄성 때문에 그 천사 같던 어린아이들이 어느 순간에는 상상치 못한 괴물이 되기도 합니다. 종종 뉴스에 나오죠. 중학생, 중학생들이 자기 동급생 여자아이를 성매매시켜서 그 돈을 착취하는 일, 상상이 가지 않는 일을 그 어린 나이에도 하는 게 요즘 시대입니다. 정말 괴물이 되어버리는, 그 태어나서 천사와 같은 아이들이 그런 과정을 거치고, 그리고 더 성인이 되어가면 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 돼가는 걸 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모습, 형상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외모로 하나님 닮았다 말은 못하지만 하나님의 성품, 성경에 나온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모습 볼 때 하나님 닮았다 이런 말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멀리 나갔죠. 우리 인간들이, 우리 성인들이, 우리 어린아이들부터 이제 우리의 죄성 가운데 너무 멀리 지나가 버려서 하나님의 성품을 도저히 찾을 수 없을 만큼 망가져 버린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하나님의 자녀죠. 우리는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낸, 태어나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같은 모습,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성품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죄에 물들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사도들이, 제자들이 복음을 마음껏 전합니다. 그런데 그게 대제사장이나 율법학자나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에게 눈에 가시와 같아요. 그래서 그들을 잡아다가 어떻게 할까, 이들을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차에 바리새인 중에 가말리엘이라는 율법사가, 그 사람이 공회에서 이야기합니다. 억지로 이 사람들을 처단하지 말자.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두려운 게 있는데, 만약에 그 사람들이 전하는 이 도, 이 복음이라고 말하는 도, 이 사상이 사람으로부터 나왔다면, 자기들이 만들어낸 거면 자연스럽게 그들은 망하거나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드다라는 사람이 예를 들면서 자기가 이단처럼 종교를 만들어 사람을 끌었을 때 잠깐은 끌리지만 결국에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진짜 두려운 건 만약에 이 복음, 이 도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면 우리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삼십구 절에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억지로 인위적으로 이들을 제어하지 말고 이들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는지 보면 알 것이다. 굉장히 지혜롭죠. 그 얘기를 듣는 사람들도 다 수긍을 합니다. 바리새인, 사두개인, 대제사장, 율법사들, 공회에 모인 많은 사람들이 수긍을 해요. 그리고 나서 하던 것이 바로 잡아왔던 그 사도들, 제자들을 채찍질하고, 그러니까 몽둥이질하고 그 다음에 그들을 위협합니다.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위협하며 쫓아냅니다. 그들이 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핵심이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보니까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들이 복음 전하면서 핍박받는 것을 오히려 기뻐하다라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자기들이 핍박을 받는 걸 기뻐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뻐할 만한 걸 기뻐하죠. 일이 성공하고 잘 풀리고 좋은 곳에 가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돈도 벌고 사람들이 알아주고 인정하고 그럼 기뻐하죠. 그런데 지금 이들은 실컷 매맞고 나왔습니다. 핍박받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걸 기뻐해요. 기뻐할 만한 게 아닌데 기뻐해요. 기뻐하는 이유는 단 하나. 예수님, 우리 주님이 하셨던 것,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길을 자기가 걷고 있다는 것 때문에 기뻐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쉬지 않고 다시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복음 전하는 일을 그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더 박차를 가하는 거예요. 어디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감당하는 거죠. 여러분, 이 사도들, 이 제자들은 우여곡절이 많았죠. 예수님과 같이 있었을 때 예수님 잘 따르다가 정말 예수의 제자의 모습, 모습같이 있다가 어느 순간 예수를 배반하고 떠나고 실망하고 낙심해서 자기의 본업으로 다 돌아갔다가 다시 예수를, 부활한 예수를 만나고 성령을 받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의 인생은 완전히 체인지 됐습니다. 그런데 돌고 돌아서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였던, 하나님의 자녀였던 이들이 방황한 것 같이 보이지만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자리를 찾아옵니다. 더 강력하게, 더 뜨겁게 찾아옵니다.
피는 못 속이는 거죠. 그 피는 하나님의 자녀, 아버지가 하나님이라는 그 피는 못 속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굴곡도 있고 up and down이 있고 때로는 하나님에게 열심히도 있었지만 때로는 하나님을 버린 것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가기도 하고 방탕하게 살기도 했지만 피는 못 속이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아버지를 통해서 아버지의 이름 때문에 받는 그런 핍박조차도 아버지의 이름 때문에 받는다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고 나옵니다. 이게 바로 자녀의 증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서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어디 가나 부끄러움 없이 선포할 수 있는 삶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 믿는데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거 똑같이 하면 사람들이 그래요. 넌 가짜야. 다 알아요. 세상 사람들이 오히려 더 잘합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말하고 크리스천이라고 말했는데 자기들하고 하는 거 똑같이 다 죄악된 거 하고 세상 즐기는 거 하고 그러면 너 가짜야 라고 대놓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는 가짜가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구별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쫓아가는 것, 하나님이 가르쳐진 도를 쫓아가는 것, 복음을 기뻐하는 것, 좁은 길로 가는데도 그 길을 도리어 기뻐하는 것, 이건 하나님의 자녀의 명확한 증표입니다. 여러분, 증표 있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좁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도 기쁘십니까? 하나님의 자녀예요. 피는 못 속이는 자녀인 거죠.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아, 나는 그동안에 부족했습니다. 나는 하나님 떠나 있었습니다. 탕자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 다 그래요. 우리 다 탕자 같은 사람이고 다 떠나 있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다시 돌아오면 되는 겁니다. 다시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로 인해 기쁨을 회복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됨으로 인해서 즐거워하고 좁은 길을 가는 것을 기꺼이 마다하지 않는 마음이 있다면, 그러면 피는 못 속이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가 보여주는 겁니다. 기뻐할 만한 건 다 기뻐합니다. 세상 사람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기뻐할 만한 상황 아닌데도 기뻐하고 살아가는 사람, 자녀를 증거하는, 보여주는, 표현해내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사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이 세상에 표현하고 보여주고 증거하고 기쁨 누리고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핍박받는데 즐거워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는 핍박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감격해하고 즐거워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자녀인데 우리도 이 모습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피는 못 속인다. 너희 아버지가 하나님이구나라는 그 말을 들을 수 있을 만큼 좁은 길로 가는 것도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